852번 두 곡선 y는 x 4제곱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4와 y는 x제곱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자, 대략적인 개형이 지금 4차 함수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 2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는 뭐 4가 된다. 0,4가 된다. 여기 아무튼 축이 있다라는 거죠. 자, 우선 우리 정확하게 이 적분 구간을 알기 위해서 이 교점들의 좌표를 구해봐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선 연립 들어가야겠죠. X4제곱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4는 x제곱. 일단 연립부터 해주면은 x4제곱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4는 0 이렇게 되겠죠. 얘 인수 찾아서 조립제법 해주면 되는데 x자리에 1 집어넣어도 이식 성립하고 마일 집어넣어도 성립합니다. 그리고 2와 마이너스 2도 성립한다. 여기가 마이너스 2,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1, 여기가 2죠. 지금 대칭을 이루고 있는데, 그럼 우리는 이 면적과 이 면적이 같으니까 0부터 1까지 적분을 하고 그 다음 1부터 2까지 적분한 거를 두 개 둘 다 곱하기 2 곱하기 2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0부터 1까지는 자, 위에 있는 함수가 4차 곡선이 되죠. 그럼 4차 함수 x4제곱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4에서 2차 함수를 빼줘야 되는 것이고, 자, 1부터 2까지는 2차 함수가 2차 곡선이 위에 있는 함수가 되니까 2차 곡선 x제곱에서 빼준다. x4제곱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4를 요 계산해주면 되겠죠. 자, 우선 얘 같은 경우는 0부터 1까지 5분의 1, 자, 적분을 바로 하겠습니다. 5분의 1x 5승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3분의 5x 세제곱 플러스 4x 요렇게 적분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구간이 0부터 1까지였다. 여기다가 곱하기 2 플러스, 자, 또 적분을 바로 해주면은 마이너스 5분의 1x 5승 플러스 3분의 5x 세제곱 마이너스 4x 요렇게 되고 구간이 1부터 2까지 여기다 또 곱하기 2를 해준다. 그러면 얘부터 먼저 계산해주면 1 집어넣어서 계산해줍시다. 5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5 플러스 4 요 계산해주면은 15분의 38이 됩니다.
자, 얘가 15분의 38. 그리고 얘 2 집어넣고 1 집어넣은 것을 빼주면 15분의 22가 된다. 그러면 각자 2를 곱합시다. 여기도 2를 곱하고 여기도 2를 곱하니까 얘는 2로 묶어내주면 15분의 38 플러스 15분의 22 요렇게 정리할 수 있죠. 그리고 이 값은 15분의 60이 되니까 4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2 곱하기 4 계산해주면은 8이 된다. 정답은 2번입니다.